안녕하세요. 마을재생 경제활성화 분과장 권오분 인사드립니다. 먼저 여러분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마을재생은 도시재생이라고도 하는데 재개발이나 재건축처럼 마을 전체를 다 허물고 새로 짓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건축물은 살리면서 마을 환경을 개선하고 주민의 화합을 통해 살기 좋은 마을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마을재생분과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마을교육 나눔터 가좌학당은 일방적으로 가르치고 배우고 습득하는 교육 방식이 아닌 주민이라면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누구나 참여하여 의견도 나누고 정보도 공유하며 다양한 주제로 토론하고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소소한 일도 이웃과 소통하며 세대가 함께 공존하는 아름다운 마을을 갖고 가는 계기를 마련하려고 합니다. 교육은 주민 참여를 최우선으로 하고 지금 시기에 가장 필요한 기후 위기에 대한 교육이나 환경에 대한 교육을 우선으로 하고 실생활에 필요한 교육은 주민들의 의견에 따라 다양하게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저희 사업명 중에 마음이 쉬어가는 벤치라는 의제를 내주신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좌사동 완충녹지공원에 벤치가 참 많은 거 다 아시죠? 일단 저는 이 의제를 내주신 분의 마음이 참 따뜻한 분이라고 느꼈습니다. 저도 매일 공원을 돌지만 내 생각에 잠겨 잠시 옆도 돌아볼 여유 없이 다녔는데 벤치에 다양한 문구와 예쁜 그림이 있다면 잠시 쉬어가지만 어느 분에게는 마음의 상처를 보듬어줄 문구도 있을 거고 또 요즘처럼 어려운 시기에 희망의 문구와 환하게 웃을 수 있는 문구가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두 가지 사업을 저희 분과가 활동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제가 분과장으로는 부족한 점이 많지만 여러분이 격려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내년에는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워 마을 정원화 사업과 환경, 다양한 활동을 통해 도시 재생을 목표로 가좌사동이 더 활기 있고 살기 좋은 마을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혼자라면 힘들겠지만 함께라면 할 수 있습니다. 가좌사동 화이팅! 그리고 주민총회에 관심 가져주신 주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